안녕하세요, 438입니다. 오늘은 winter 이벤트 공략이 아닌 크리스마스 재질 리뷰를 하겠습니다. 우선 크리스마스 재질 potion부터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탈로 가서 winter 이벤트 map으로 이동하고 이벤트 shop에서 400 눈꽃송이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재질은 드래곤에게 먹이면 되는데 적용 부위를 선택하시면은 wrapping paper, star paper, wallpaper 셋 중 하나가 임의로 적용이 됩니다. Wrapping paper 리뷰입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지의 느낌이 나는 그런 재질이죠. 역시나 광택도 보이고 다음으로 star paper 리뷰입니다. 역시나 star paper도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지 느낌이 납니다. 그래도 이거 3개의 재질 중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재질입니다. 마지막으로 wallpaper 리뷰입니다. 역시나 벽지라서 그런지 앞에 소개드렸던 두 개의 재질보다는 광택이 안 납니다. 딱 전형적인 벽지의 느낌이 많이 나죠. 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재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